안녕하세요. 오월 십삼 일 주일 제이비티비입니다.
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. 부모님께 감사를 전하는 한어부가 되길 바랍니다.
전도사님이 오늘 주일부터 토요일 오후까지 출타하십니다. 전도사님 출타로 인해 돌아오는 금요일은 본당예배로 드려집니다.
한어부 헌신 예배가 팔월 삼 일 금요일에 있습니다. 다음 주 주일부터 연습이 시작합니다.
오월 이십오 일은 워십팀 성인 예배가 있습니다. 성인 예배 후 성령 대망회와 락킨이 있습니다.
오월 이십육 일 토요일 한어부 새벽 찬양 기도가 있습니다. 폴로티를 꼭 입고 오시기 바랍니다.
유월 이 일 토요일 거리 성거가 있습니다. 폴로티를 꼭 입고 오시기 바랍니다.
유월 삼 일 주일은 성찬 주일입니다. 본당 삼 부 성찬 예배로 드려집니다.
유월 팔 일 금요일 예배봉사팀 성인 예배가 있습니다.
유월 십 일 주일 탤런트 시장이 있습니다. 맛있는 식사도, 식사도 함께 준비되오니 많은 참여 부, 부탁드립니다.
유월 이십사 일 주일 교육국 조립식이 있습니다.
한어부 여름 베트남 단기선교가 칠월 일 일 주일부터 팔 월 주일까지 있습니다.
청소년 여름 수련회가 칠월 십육 일 월요일부터 십팔 일 수요일까지 있습니다.
네, 이상으로 오월 십삼 일 주일 제이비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